성대가 아주 그냥 완전히 나달나달하게 된 거야.
네.
그러니까 그 병원에서 얘기하기를, 아, 이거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을 해서 완치가 된다고 해도 본 목소리 한 칠십 퍼센트밖에는 못 찾는다고. 아, 내가 배우인데, 그리고 내가 내 감정이나 이 마음에 품은 것을 소리를 통해서 내보내는 사람인데, 그러면 야, 이거는 섬세한 그런 감정을 다스릴 수 없다면 배우하기 이제 틀렸구나.
네. 아이고, 네.
<laughs> 그래, 그러면요.
얼마나 놀라셨을까요?
그렇게 해서 어, 수술을 하느냐 마느냐 하다가 그때 당시에 이제 좋은 선배님이 한 분 계셨는데 지금은 돌아가셨는데, 그분이 어떤 그 약사를 한 분 소개해 줘서 그분하고 약속을 해서 일 년간만 우리 서로 말 안 하기로 하고 목소리 쓰지 않기로 하고 약물 치료를 하면서 필담을 우리가 이제 했어요. 그래서 집에서도 필담으로 살았고, 그건 일 년 동안을 소리를 안 내다가 나중에 이제 조금씩 소리가 나오는데 얼마나 소리 내고 싶겠어.
어.
그동안 안 냈으니까.
아, 어떻게 참아요?
근데 조, 조금만 소리를 내면 요들송이 되는 거야.
<laughs>
소리가 이상하게 되는 거야.
네.
점점 그것이 이제 가라앉으면서 소리가 나오긴 나오는데, 야, 내가 봐도 기가 막히게 로우 톤이야.
어. <laughs>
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낮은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.
네. 음.
그래서 이 소리를 자꾸 튜닝을 해서 끌어올리면서 음역을 넓히는 훈련을 아침 일곱 시 정도에 가서 발성 훈련을 시작해서 한 아홉 시까지 하고 하고 해서 결국은 그 옥타브를 많이 찾았어요.
네.
그래도 그 전보다 한 옥타브가 다운이 돼 있어. 그 소리가 지금 이 소리가 된 겁니다.
<laughs> 네.
그래서 처음엔 낯설었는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그냥 이게 내 목소리니 하고 그냥 살아요.
정말 뭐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해오셨습니다. 영화, 드라마, 내레이션 정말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을 해오셨는데 아마 최근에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기억하시는 건 그 K본부 오케이 광자매에서 이철수 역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닌견, 아닌겨! <laughs> 이 유행어도 만드셨잖아요. 그리고 또 그 연말에 또 그 대상에서, 연기 대상에서 또 큰 상도 수상하셨고요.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 텐데, 아니 첫 촬영부터 굉장히 당황하셨다고요.
칠십 분짜리 드라마의 한 씬이 백 개 정도가 되는데 그중에서 한 오십여 개 씬이 내 씬이야.
아!
그다음에 한 씬당 내 대사가 거의 다야. 그러니까 칠십 분 동안 거의 한 오십 분 이상을 나가 떠드는 것 같아.
너무 독점인데요?
<laughs> 그러니까 아마 이제 작가도 그렇고 연출도 그렇고 아마 걱정을 했나 봐요.
<laughs>
그래서 우린 따로 연습을 했어요. 이제 그 인물의 삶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이제 잘 모르니까 작가로부터 이제 그런 direction을 받고 연출하고 상의하면서 그 인물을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가면 되겠다 해서 연습을 해가면서 이제 작품을 했는데, 하다 보니까 우리 주변의 생활의 얘기고 또 우리가 늘상 겪을 수 있는 그런 얘기라서 그렇게 분량은 많았지만 어, 많이 힘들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.
네.
어, 근데 그 당시 시청률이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으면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
맞아요.
우리 시청자들은 저기 드라마를 보시면은 그 주인공하고 이렇게 동일시 되는 아마 그런 습성이 있잖아요.
맞아요.
예.
네.
자식을 셋을 키우면서 그 세 딸이 하나도 내 딸이 아닌 딸을 기르게 된 것에 대한 안타까움.
음. 네.
그러면서 그 가-, 많은 비밀을 가지고 있는데 그 비밀을 애들한테 얘기를 선뜻 못하는 그런 답답함. 이런 부분들이 아마 시청자들을 많이 울렸나 봐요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어, 차를 타도 이 저 차비를 자꾸 안 받으시려고 그래요. 이, 이 택시 하시는 분들이.
아. <laughs> 네.
그다음에 식당에서 밥을 먹어도 밥값을 안 받으시려고 그래요.
아이고, 그게 정말 마음이네요.
예, 그래서 야, 참 그런 대접도 받고 그렇게 살았던 기억이 납니다.
네. 네. 아니 근데 당시가 이제 팬데믹 시기였고 해서 모두가 이제 지침은 있긴 했지만 우왕좌왕할 때였거든요. 어떻게 해야 되는지. 실제 되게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. 촬영하시면서.
아, 고생이 말이 아니었죠. 이제 배우가 연기를 한다는 게 얼굴인데 배우가 크게 나눠서 소리하고 움직임이잖아요.
네.
그럼 움직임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바디를 통해서 나타나는 느낌이라면 표정이란 말이야.
네.
근데 얼굴에 반을 가려놨으니까 저 사람이 지금 기분이 나쁜지 웃는 건지 뭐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마스크를 턱 스크라고 여기 내리고 여기다만 아, 쓰고서 하고 끝나면 바로 닫고 다니고 이렇게 아주 엄청나게 힘들게 했는데, 그러는 가운데서도 정말 중요한 순간들은 다 벗고 했어요.
어, 그래도 최소한만. 어.
할 수 없어. 왜냐하면 입을 보고 저 사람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있고, 물론 소리로 들어서도 알 수 있지만 표정을 봐야 되는데 표정을 못 읽는다면 이건 안 되거든.
네.
그래서 그런 어려운 시절에 드라마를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.